쪽갈 바이브요.
어, 뭐라고? 아, 쪽갈 바이브. 우리 안 찍은 지 진짜 오래됐다.
응. 봐봐, 넌 지금 블로그만 찍고 브이로그용 안 찍어줬잖아.
자꾸 이게 의심이 가요. 그쵸? 짜릿해. 먹고 싶은 돈 생기면 나머지 얘기하면 돼요. 그럼 잘라줘.
나는 홍콩.
홍콩. 아, 홍콩 별로인데. 아, 이것도 예쁘다.
진짜 괜찮아.
내가 들어줄게.
언니 고급 분들기.
내가 내가 들어줄게. 다시 찍을까?
아니요. 언니.
그냥 이대로 찍어. 아, 편집해?
어, 예, 예, 편집해요. 그럼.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서 못 쓸 것 같은데? 언니 예쁘게 찍고 있어요?
이쁘게 찍고 있는 거 맞아.
존예탱, 존예탱. 박스도 예쁘지 않아요, 언니?
응, 예뻐. 짜자잔.
와, 미쳤다. 이거 어떻게 쓰지?
너도 찍어. 너도 찍어.
원래 다 똑같은 거야. 응. 이렇게 들어줘. 들 수 있어, 일로 와서.
뭐 해줄 거야?
아, 원래 가줄게. 갤러리 안 가줘도 돼?
안 돼.
<laughs> 다 녹, 다 녹음되고 있어.
한 번에 자르려고 하면 안 된다. 누가 이거 억지로 억지해야 돼. 그치? 톱질해야 돼.
우리 그렇게 속은데? 끝이야?
응.
안에도 보여줘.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아니 요만하게 만들었다.
어.
일주일 내내 다 출근하고 있는 거야?
아니요, 이번에도 월화수목.
월화수목 하루.
금요일엔 수업이 없어요.
전화해서는 똑같이?
네, 저희 다 네 명 다 똑같이.
아, 한 명 새로 하는 거네?
새로 오셨는데 그분은 화요일만 나오세요.
아니, 금요일 날은 다른 학교 가는 거야?
아니요, 저희 그냥 저는 여기 볼링고 있는 거 아세요? 너 잔 드리비를 준비해.
비타민 나와도 돼?
아니, 안 돼. 해볼게.
막 올라와. 그렇게 조금 넣나? 그러니까.
하는 걸로 안 돼. 너무 조금 먹었나?
너무 조금 넣었어. 한 이 정도, 이 정도 넣었던 것 같은데.
실패인 것 같은데?
실패다. 실패다.
아,
하면 돼?
어.
대박, 대박, 대박. 짠, 짠. 뭐야? 시시한데? 아, 근데 제일 좀 신나는 거네, 이거?
아니, 잠깐만. 저기 멀리 우리가 실패 흔적들이 보여. <laughs>
해. 좀 신나네.
해? 외쳐! 해!
하나, 둘, 셋.
해줘? 잠깐만.
쾅쾅 세 번 쳐야 돼?
아니, 아니야. 한 번 치는데 이걸 막 자르고 이렇게 하고 이걸 세게 치고 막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깨지면 어떡하? 어딜 막아?
입구를. 아니, 이, 이걸로 막고 올라오면 빼면 돼.
아, 정말? 오케이.
잠깐만, 하지.
아, 잠깐 떨려.
나 영상 찍고 있어. 왜 저래?
한다.
잠깐만.
해?